일본은 왜 젓가락으로만 밥을 먹을까요? 일본에서는 밥을 먹을 때 숟가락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젓가락으로만 밥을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밥의 질감 때문입니다. 일본은 찹쌀에 가까운 찰기가 있는 쌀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밥알이 잘 뭉쳐있고 젓가락으로도 집기 쉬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생선을 많이 먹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섬나라인 만큼 생선도 많이 먹기 때문에 생선의 가시를 쉽게 발라내기 위한 도구가 발달했습니다. 또한 한국처럼 국물 요리가 발달하는 대신 스시, 사시미, 덴뿌라와 같이 한입 크기의 정갈한 음식이 많아서 젓가락이 유용했습니다. 셋째, 도시락 문화의 영향입니다. 일본은 벤또 문화가 발달했기 때문에 한 손으로 들고 먹기 좋은 식기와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젓가락은 도시락 안에 함께 넣기 쉽고 밥, 반찬 모두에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이었습니다. 넷째, 식사 예절과 미학입니다. 일본에서는 음식을 조용하고 정갈하게 먹는 것이 미덕입니다. 숟가락을 사용하는 것보다 젓가락으로 조용히 먹는 모습이 더 단정하고 품위 있게 여겨졌습니다. 특히 국물을 마실 때도 그릇을 들고 입을 대어 마시는 방식을 선호합니다.